네, 안녕하십니까. 토이랜드의 토이입니다. 자, 오늘 우리와 같이 해볼 상품은 바로 이겁니다. 이게 바로 뭐냐면 비비탄 사면 이제 할 그 쏠 데가 없잖아요. 근데 오늘 요 제품은 비비탄을 쏠 수 있는 과녁입니다. 예, 비비탄 놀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제가 특별히 만든 건데, 요런 공들이 있습니다. 요런 공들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빨대로, 이 실은 뭐냐면 팔찌 만드는 실이고, 여기는 빨대를 뭉친 겁니다. 그리고 이거는 요 제품 보이시죠? 요 제품은 그 퍼즐 코리안, IQ 코리안가 거기서 파는 제품인데, 요거 구멍에 이렇게 아니면 작은 구멍을 뚫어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더 걸어주고 요걸 맞추게 하면 됩니다. 여러분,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만약에 비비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됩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였고, 네, 다음에 또 봐요.